할렐루야. 예, 오늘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로 환영합니다. 아, 예배 드리는 중에 아, 문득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냐면 한국 사람들은 뭘 하든 간에 잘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계양산이 있는데 어, 계양산에 에, 여기가 이제 인천에서는 가장 이제 좋은 산으로 이름이 나, 나 있어서 아, 인천에 있는 분뿐만 아니라 이제 근교에 있는 분들도 계양산을 굉장히 많이 찾아옵니다. 근데 계양산 높이가 한 이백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예, 힐링센터가 삼백오십 미터입니다. 여기는 이백 미터가 좀, 좀 넘어요. 근데 이 계양산에 올라올 때 보면 그 이 옷차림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게 옷을 보면 여기 동네 산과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사실은, 어, 다르지 않거든요. 뭐 남산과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걸어서 암만 늦게 가도 정상까지 제 걸음 보니까 한, 한 사십 분이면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왕복하면 한 시간 반이면 오르고 내리는 길, 암만 늦게 가도 그런 건데, 그런 뒷동산을 올라가는데 옷은, 어, 히말라야를 올라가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옷을 입고 또 등산화도 굉장히 좋은 걸 신습니다. 아마 이제 그런 마음들이 아마 산을 잘 타고 싶은 마음도 있고 뭘 하든 간에 약간 고급화되어져요. 저는 이제 그 자연을 되게 좋아해서 이제 틈만 나면 걸으려고 그러고, 또 좀 물을 좋아해서 틈만 나면 물을 보려고 애를 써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근래 이 년, 이 년 만에 이제 오랜만에 낚시를 시작했는데, 낚시터 한쪽에 한 네 번 정도 오래 간 것 같아요. 근데 가면 그 낚시터에 있는 관리인이 저한테 와서 물어요. 고기 잘 나오냐고. 어, 그러니까 네 번을 갔는데 소문이 났나 봐요. 잘 잡는다고. <laughs> 그래서, 어, 잘, 나, 저한테 물어봐요. 잘 나오냐고. 오늘은 좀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또 흐뭇해하세요. 근데 제가 같이 앉아보면 남들보다 한 제가 네 배는 많이 잡아요. 근데 그 낚시를 할 때요, 어떤 분들은, 어, 열심히 하거든요. 열심히 하는데 잘 못 잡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저는 한 낚시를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하는데, 어, 제가 네 시간 정도를 집중해서 하면 이십 마리 정도 잡아요. 남들은 한두 마리 잡고. 근데 그 차이가 뭐냐면, 그 이 낚시할 때 먼저 이 찌랑 이 그 이 부력을 맞춰, 정확히 맞춰야 돼요. 부력을 정확히 맞춰야 되고 떡밥을 잘 개야 돼요. 떡밥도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어, 현재 그 예전에는 왜 토종 붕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떡붕어가 있고, 일본 붕어, 또 중국 붕어가, 지금은 향붕어라 그래서 향어랑 붕어랑 이렇게 교접한 게 나왔어요. 근데 그 붕어마다 먹는 떡밥이 달라요. 그러니까 낚시를 잘하려면 굉장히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냥 하면, 어쩌다 하면 어떤 때는 운이 좋으면 많이 잡기도 하고 어떤 때는 덜 잡기도 하는 거죠. 신앙도 똑같습니다. 이왕 하는 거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왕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은혜를 받고 그리고 내가 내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모든 부분들, 그렇죠? 내 삶의 놀라운 변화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신앙을 정확히 할 때 우리 인생이 놀랍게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열심은 기본이고요. 열정은 기본이고 그 열정을 어떻게 우리가 정확히 하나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오늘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이제 달리기 선수들 보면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이 만드는 근육과 장거리를 달리는 사람의 근육이 다릅니다. 똑같아요, 신앙도. 오늘 찬양 중에 또 우리가 함께 기도 중에 또 안수 중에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한테 임하게 되어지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심중에 새기고 성령의 체험이 여러분 일어나, 일어남을 통해서 여러분의 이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이 변화받은 마음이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혼의 영향을 줘서 그 혼의 역사가 우리 인생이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조건입니다. 이 무조건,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는가, 그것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내가 갖고 있는가, 주님과 어떤 신뢰가 있는가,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지금 만나고 있는가가 내 인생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하지 않고 열심을 내면 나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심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기도응답이 잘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어떤 분은 잘 안 일어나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여 달라지는데 그 관계는 신경 쓰지 않고 내 열심을 하게 되어지면 기도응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성경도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리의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가 그것이 우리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어, 요거 좀 치워주시겠어요? 이게 좀 요 앞에 있는 거 좀 안 보여서 저게.
예. 십오 장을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이 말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될 때, 그럴 때 우리 인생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죠. 아멘. 그렇죠? 근데 이 관계를 설정하지 않고 이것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열심히 한다고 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근데 내 나와 관계를 맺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주님께서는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가 수없이 들었던 얘기를 주님은 여러 가지 비유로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중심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관계를 정확히 하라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똑같죠. 하나님 관계를 이렇게 해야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얘기하는 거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나를 떠나서 너희가 이 관계가 정확하지 않으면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너희의 열심은 헛열심이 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 관계를 먼저 잘 설정하고 관계를 잘 맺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내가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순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먼저 트레이닝 되어져야, 그것이 먼저 설정이 되어져야 그 다음에 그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관계를 나와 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잘려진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고 얘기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가 교회 나와서 내가 뭔가 열심히 해요. 그런데 하나님과 상관이 없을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 안에 내 삶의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건 누구나 다 압니다. 할렐루야. 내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내가 먹든지 마신지 무엇을 하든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데, 내가 예배가 끝나면 내 삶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영광은 안중에도 없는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 들을 때는 아 그렇구나 그러는데 하나님 관계가 설정이 안 돼 있으면 내, 나의 이 머리와 내 삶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면 다 아는 것 같은데 실제로 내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은 안중에 없을 때가 많은 거죠. 내 개인의 영광을 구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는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관계를 정확히 맺어야 합니다. 우리 기쁨이 좀 일으켜줘요. 제가 막 거슬려서. 네. 자, 그러면 사단의 전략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분리시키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분리시켜서 우리가 망하는 쪽으로 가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분리된 것, 우리가 주여 안에 거하지 못하고 주님이 우리한테 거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는 거에 관계를 해서라도 우리를 분리시키는 것이 그의 전략인데 이 열심이 굉장히 특심이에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시작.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할렐루야. 사단의 열심이 특심이에요. 어떻게 하든 간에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도 어떻게 하든 간에 그를 깨어내어서 하나님과 분리되게 만드는 것이 그의 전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지 않는 그 순간부터 나는 사단의 놀이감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간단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비껴나가는 것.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나의 의가 최고 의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베드로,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귀가 특심이어서 어떻게 하든 간에 너를 하나님과 분리를 시킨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 사단의 이 전략은 우리에게 어떤 걸 가져오냐면 성경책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성경책 다 보시기 바랍니다. 십 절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아멘. 도둑은 사단입니다. 그가 우리를 찾아오는 이유는 어떻게 하든 간에 우리의 것을 도둑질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멸망시키고 죽이는 것이 그의 목적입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졌을 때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분리가 되어졌을 때 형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마음이 자기인 줄 아는 거예요. 내 생각이 자신인 줄 아는 거예요. 내 의가 자기인 줄 아는 거예요. 거짓 자아에 속아서 그것이 나인 줄 알고 그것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는 내 인생에 변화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뜻, 나의 자아가 나인 줄 믿고 그걸 믿게 하는 게 사단이니까 그걸 내가 믿고 거기서 열심을 내니까 시간이 지나도 내 신앙은 자라지 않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더 우리는 희한하게 오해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않고 점점 다 나한테 빠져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서가, 베드로서 말하기를 정신을 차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깨어 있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감정이 우리 감정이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되었을 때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 삶의 실질적인 열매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성공했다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가 분리가 되어지는 것. 이것을 처음 시도했던 게 뭐냐면 에덴 동산에서 바로 그 일을 한 거예요. 에덴 동산 사단은 전략을 세웁니다. 어떻게 하든 간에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 분리시키는 일을 그가 하는 것에 관계를 부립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이미 얘기하셨어요. 너희는 이건 절대 하지 마라. 반드시 죽는다. 이 얘기는 뭐냐면 죽는 얘기는 뭐냐? 하나님과 분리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가 선악과에 있는 열매를 그 먹는 그 순간 너는 나와 분리가 되는 거니까 그것이 죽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그 하와를 아주 교묘하게 말을 걸어서 그로 하여금 선악과에 있는 나무를 열매를 자기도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어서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사단이 얼마나 간계하냐면 처음부터 먹으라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은 어떻게 너한테 얘기하더냐 물어보고 조금씩 그 말을 바꿔가요. 그 나중에 뭐라냐면 네가 먹어도 정녕 죽지 아니한다. 네가 그걸 먹으면 너는 하나님같이 된다고 그를 완전히 어, 꼬십니다. 그럴 때 그 간계에 넘어가서 하와도 그 열매를 먹고 그리고 어, 이 그 아담도 먹게 되면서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지는 거죠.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이게 사단이 우리를 하나님께 분리시킬 때 내 자아 중심적, 나의 중심적인 생각들과 감정들을 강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하나님이 그것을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나무를 본즉 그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라고 자기가 보게 된 거예요. 그럴 때 여자가 그 열매를 그 따서 먹게 되어지고 자기 함께 있는 남편도 주매 그도 함께 먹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하와가 봤을 때, 자아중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이 들리지 않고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사단이 지시한 대로 그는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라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인류 최초의 범죄가 시작이 되는 거죠. 또 아담도 거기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죄를 짓게 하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 관계가 분리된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창세기 삼 장 칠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 삼았더라 하는 거예요. 눈이 밝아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봐서는 안 될 것을 확실히 보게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아놓은 것을 선악과의 열매를 먹게 되면서 눈이 밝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보지 말할 것을 보게 되고 알게 됨을 통해서 범죄가 시작이 되어진 거죠. 다시 말하면 열려짐을 당한 거예요. 열려지면 안 되는 것을 열려져서 보게 되는 그런 일이 생겨지고, 그 다음부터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사단에게 붙들려서 조종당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가 그렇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든 간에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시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삼 장 칠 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열려짐을 당했을 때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동안은 하나님 관계 속에 자신이 벗, 벗고 있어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열려짐을 당하면서 자신들이 벗, 벗은 걸 알게 되면서 이 얘기 뭐냐면 자신들에게 없었던 수치심이 그들한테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들에게 그동안 잡혀있던 게 뭐냐면 죄책감, 수치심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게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팔 절을 보시면 함께 말씀 있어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그래서 숨은 거예요. 벗었으니까 수치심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관계에 분리될 때 우리 안에 수치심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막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또 삼 장 칠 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보면 벗은 줄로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치마로 삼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게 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중심의 삶에서 자기 중심적인 삶으로 이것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죽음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지는 것. 에덴 동산 것이 죄를 통해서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진 것이죠.
우리 삶 속에 앞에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이 강조한 것이 뭐냐면 하나됨이거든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아멘. 그래서 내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 삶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 그럴 때 많은 열매가 스스로 맺어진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오늘 그 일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오늘 찬양을 통해서 그 일이 일어났고요. 말씀을 듣는 중에 그 일이 일어났고요. 또 다시 기도하는 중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중에 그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어떠하든 간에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아, 창세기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삼 장 일 절을 띄워주시면 돼요. 이게 삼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함께 말씀 있으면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 말씀은 야곱의 두 형제가 세겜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면서 이제 그 주위에 있는 여러 족속으로부터 그 가문이 멸절 위기에 당한 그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실 때 뭐랬냐면 무조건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거기서 예배를 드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삶의 위기에 있을 때 그 위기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살 길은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두려워하든 두려워하지 않든 간에 내 삶을 내가 판단하지 말고 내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숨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기자 말합니다. 십삼 편에서 크게 있습니다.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임이 내게 복이라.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 간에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 간에 하나님의 자녀는 무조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내가 수치스럽든 내가 죄책감이 있든 그것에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때 내 인생에 복이 임하게 되는 거죠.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자중심적인 삶을 살아서 수치심을 핑계 삼아서 죄책감을 핑계, 핑계 삼아서 내가 주께 멀어져 가는 것이죠. 무조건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입니다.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인데 십칠 절 이십 절 어, 탕자가 어, 행했던 모습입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멘. 참 뻔뻔스러운 모습이지만 우리가 무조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간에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곳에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나를 바라보면서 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나 이 문제 해결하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곳에 살 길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늘빛 교회 공동체 여러분 모두가 그러하기를 주, 주 앞에 이 시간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권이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 내가 사람들한테 질타받는 그러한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내가 어떠하든 간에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지 마시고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때 그곳에 새 길과 사는 길이 열립니다. 저는 가끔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목사님, 나 이 문제 해결하고 나서요. 내가 조금 회개하고 나서요. 이거는 사단입니다. 이게 자아중심적인 거짓 자, 자, 자를 자신을 믿는 신앙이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사단입니다. 무조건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부할 때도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고, 내가 비날 때도 나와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건강할 때도 나와야 되고, 내가 아파도 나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이 나를 고치시고 인도하시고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주의를 축복합니다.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하나님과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가까워진 것이죠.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이유입니다. 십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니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막혔던 모든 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것이 허물어졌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중에 새겨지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단어 하나, 무조건이라는 이 단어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나 자신을, 내 자신을, 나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지 마시고 내가 어떤 상황이 있든 간에 무조건 하나님께 나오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놀라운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밤이 자아중심적인, 나 중심적인 신앙이 깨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중심 신앙이 여러분한테 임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서의 이십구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내 말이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아멘. 그렇죠. 내가 주와 주의 말씀으로 완전히 부서져야 됩니다. 주의 말씀으로 나를 내가 정화되어져야 됩니다.